요거는 이제 살수차인데 어, 내용은 이제 공구 년에 삼십팔만 킬로미터 탔고요. 스텐으로 올려서 이제 특장 구변을 해놓은 차량이고, 어, 앞에는 이제 고압 살수, 뒤에는 이제 자연 살수가 되는 그런 살수차입니다. 탱크도 있고 뭐 철탱크도 있는데 현 시점에서는 철탱크는 좀, 네, 요즘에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요즘에 이제 스텐탱크가 가장 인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스텐탱크로 작업을 해놨고요. 아무래도 이런 특장들은 좀 이렇게 하부 보기가 좋아가지고 새 걸로 해서 라인까지 다 깔아서 이제 작업을 해놨고요. 네, 삼천사백. 뒷타이어는 뭐 한 좀 아쉽긴 한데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뭐 그럼 만들면은 뭐 요런데 이제 수납함 이런 것도 좀 만들어놨고, 이 점 오 톤이랑 뭐 삼 점 오 톤, 이 점 오 톤들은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삼 점 오 톤으로 만들어 놓은 건 많지 않다는 거. 저희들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좋은 향기 나라고 다이소에서 flex 좀 했습니다. <laughs> 시동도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네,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